삼성전자 스마트모니터 M7 M70F S 삼이에프엠 칠공일 은 뛰어난 화질과 편리한 이동성을 동시에 갖춘 혁신적인 제품입니다. 팔십 센티미터, 삼십이 인치, UHD 포케이 디스플레이로 선명하고 생생한 영상 경험을 제공하며 간편한 조립과 각도 높이 조절이 가능해 사용자 맞춤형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Artlist dot i o.
이동식 스탠드 덕분에 집안 어디서든 손쉽게 위치를 변경할 수 있어 공간 활용도가 뛰어나며 조작이 간편하고 사용이 편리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또한 휴대가 간편하고 바퀴가 잘 굴러가 이동이 편리하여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기에 최적입니다. 고객들은 화질과 이동성, 설치의 간편함에 매우 만족하며 제품의 신뢰성과 우수한 성능이 돋보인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아이피티브이와 삼탠바이미 기능이 결합되어 엔터테인먼트 경험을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줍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